아, 이걸 놓치네요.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자, 여기서 열렸어요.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오버헤드킥!
아,
골! 멋지게 들어갑니다.
이야, 진짜 멋진 골이에요.
스포르팅 CP 역전에 성공합니다. 이제 앞서 나갑니다.
Marcou pelo Sporting, aos 69 minutos de
아, 멋진 골입니다.
와, 이런 오버헤드킥으로 골을 성공시키는 거 대단히 보기 어려운 장면이죠.
jogo, com a camisola número 9.
이 골을 지켜본 모든 팬들에게 멋진 선물을 했어요.
멋지게 해트트릭을 달성하는
역시 결정력과 골 감각 대단한 선수입니다. 골을 넣을 때마다 이 선수의 존재감 더욱 커지는 것 같아요.